네, 안녕하세요. 빠숑입니다. 어, 예, 지난주에 이어서, 이어서 제가 이사간 곳, <laughs> 예, 부동산 스토리텔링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마포구에서 태어났다가 관악구로 이사 갔다고까지 말씀을 드렸었고요. 관악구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어, 양천구로 이사를 갑니다. 그 당시에는 강서구였어요. 양천구가 나중에 이제 강서구랑 분리가 돼서 양천구가 생겼던 거였었고요. 그래서 이제 양천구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팔십삼 년도인가 아마 사 년도인가 이사를 갔을 겁니다. 정확히 제가 좀 기억은 안 나는데, 어, 이 양천구는요, 어, 이쪽에 그 안양천이죠. 안양천 오른쪽, 아, 왼쪽이죠. 왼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양천구를 건너게 되면 이제 부천이 나옵니다. 그래서 경기도랑 그 안양천 사이에 있는, 예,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강서구가 있는데, 강서구의 기준은 여기 이제 화곡동이잖아요. 여기 화곡동, 그러니까 경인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요 북쪽이 이제 강서구가 화곡동이고요. 요 남쪽이 신정동, 양천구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목동 사거리가 있어요. 목동 사거리, 여기 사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왼쪽이 화곡동이고 이제 오른쪽이 목동입니다. 양천구는 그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천구 구성은 되게 간단해요. 목동, 신정동, 신월동입니다. 어, 제가 살 때만 하더라도 신월동, 신정동, 목동이 별 차이가 안 났어요. 그때는 오히려 신정동이 제일 잘 살았어요. 어, 그때는 목동 아파트가 생기기 전이었었거든요. 제가 갔을 때는 여기 목동 아파트 단지가 다 논이었어요, 논. 근데 아시겠지만 이제 여기가 공항로가 있어요. 여기 공항로인데 그 당시만 해도 김포공항밖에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인천국제공항이 이천일 년도에 생기거든요. 그 전까지는 이쪽에가 김포공항이 이제 메인 공항이었죠. 그래서 팔팔 올림픽을 할 때 요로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거예요. 해외 그런 국가 사절들이. 그래서 어, 여기서 딱 봤을 때 이쪽 다 논밭이니까 이 논밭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게 목동 아파트 단지였다라고 하는 것들이 보여요. 그 기록에. 그래서 실질적으로 서울에 있는 수요층들을 수용하기 위한 목적도 하나 있고요. 외국인들이 봤을 때, 어, 이쪽 논밭 지역들을 조금 이제 좀 깔끔한, 이제 좀 건물들이 보이는 지역으로 바꾸기 위해서 목동 아파트 단지를 개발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제가 중학교를 어디 나왔냐면요. 여기 목해 백석중학교 여기를 나왔습니다. 제가 삼 회 졸업생이었는데, 그래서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요. 뭘 했냐면은 그때는 이제 전두환 대통령 시절인데, 외국 그땐 국가 원수가 오면요, 이 근처에 있는 학교들이 다 여기 집결을 합니다. 요 라인에. 그래서 태극기를 막 흔들어요. 오신 거 환영한다고. <laughs> 그래서 제가 맨날 걸어가서 여기서 이제 막 그 태극기 흔들던 뭐 가봉 대통령, 세상에 가봉 대통령 온다고 저희가 가서 그 국기를 흔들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어, 전두환 대통령 때였었고요. 네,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때만 하더라도 목동 아파트가 없었는데, 어, 목동 아파트가 이제 팔십칠 년도, 팔십팔 년도 입주를 하면서 이제 좀 여기 굉장히 다른 지역으로, 어, 탈바꿈을 한 것이죠. 그래서 목동이란 지역이 그다음부터 사람들이 눈에 귀에 익숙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어, 쌌었거든요, 신정동보다. 근데 지금은 제일 비싸잖아요. 지금 신월동, 신정동, 목동이 있는데 이 목동이 신월동만큼 쌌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은 더블 스코어도 더 나죠. 네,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목동 아파트 단지였다는 것들이고요. 어, 목동 아파트 열네 개 단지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상권이 많이 발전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여러 가지 시설들이 비싸졌고 아파트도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예, 지금은 뭐 그 신월동하고는 비교도 될 수 없는 지역이 됐고요. 어, 서울에서 굉장히 비싼 지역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목동 아파트가 다 목동 아파트냐가 아니고요. 여기 오목교부터 오목교, 아니, 목동역부터 오목교 사이를 중심으로 해서 이 북쪽이 목쪽이고요. 남쪽이 신정동입니다. 그래서 목동 아파트 팔 단지부터 십사 단지까지는 신정동이고요. 일 단지부터 칠 단지까지만 목동입니다. 그래서 엄격하게 따지면은 이제 일 단지부터 칠 단지가 목동이고, 어, 팔 단지부터 십사 단지 신정동, 신정 신시가지라고 해야 되는데 그냥 목동 신시가지로 했고, 목동 신시가지가 그냥 브랜드처럼 된 겁니다. 그래서 신정동의 반은 목동 아파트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럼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어, 신정동은 왜 이렇게 목동보다 싸냐? 똑같은 목동 아파트 단지인데 반만 목동 아파트 단지고요. 반은 그냥 일반 그냥 또 다세대 빌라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다세대 빌라 밀집 지역인 신월동은 좀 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결국은 이제 신정동은 신월동과 목동에 섞어놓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목동 아파트는 일 단지부터 십사 단지가 재건축 이슈에 있고요. 재건축이 됐기 때문에 이제 안정진단 받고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지구 단위 계획으로 묶어버렸어요. 통합 계획을 하겠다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취지는 저도 이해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이거 한꺼번에 개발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기반시설이 그냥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 아파트들만 새 아파트로만 바꿔줘도 별 문제들이 없을 것 같은데 굳이 여기다가 뭐 기-, 지구 단위 계획을 해서 뭐 추가적인 것들을 개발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들을 빨리 한 단지씩이라도 새 단지로 바꿔주는 게 더 시급할 것 같은데 지금 서울시 지침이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만 한 육천 세대 됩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한꺼번에 이주하는 것들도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단지들이 재건축을 하게 되면 나중에 오, 오만이 넘죠. 오만 육천 세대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입주할 때도 문제가 되겠지만 일단 이사 갈 때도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학군이 되게 좋잖아요. 이 학군 좋으신 것들을 찾아서 온 분들인데 어디로 가겠습니까? 당연히 근처로만 가겠죠. 그래서 요 근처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영등포 쪽이라든지 강서구 쪽이라든지 여기 뭐 부천이라든지 광명이라든지 어 아마 이 목동 수요를 다 받아줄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고요. 그런 식으로 보면은 상대적으로 새 아파트들이 지금 신정동에 좀 많이 분양을 했고 입주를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목동 힐스테이트라고 있죠. 좀 굉장히 비싸잖아요. 주변 아파트보다. 예, 이런 단지들. 그 다음에 최근에 입주했던 것들이 목동 파크자이. 예, 비싸죠. 그러니까 이런 비싼 것들은 다 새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입주하게 될 것들이 목동 여기 아델리체, 그 다음에 신정뉴타운이죠. 또 여기 건너가게 되면은 또 저것도 있죠. 여기 신정뉴타운 아이파크 위브. 예, 이런 지역들이 아마 새 아파트 입주를 할 텐데 아마 많이 비싸지겠죠? <laughs> 안 봐도 뭐, 예, 그러니까 입지가 이 목동 아파트보다는 당연히 떨어지는데 전철도 없고 그래서. 근데 워낙 새 아파트가 없는 지역들이기 때문에 이런 새 아파트들이 입주하는 것들은 반드시 눈여겨보셔야 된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 목동 아파트에 대해서는 책 한 권 써도 돼요. 워낙 얘기거리가 많은 지역이라서. 어, 근데 요는 딱 이겁니다. 어, 여기 지금 재건축을 할 거고, 재건축을 하게 되면은 여기는 뭐 강남 시세 거의 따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혐오시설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또 일자리가 이 자체는 없지만 보세요. 건너게 되면 어디냐면요. 여의도예요. 어, 그리고 위에는 마곡지구입니다. 예, 마곡지구죠. 그러니까 여기는 목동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이쪽에 좌쪽으로는 마곡지구, 이제 우측으로는 여의도, 그리고 또 넘어가게 되면 상암 디엠씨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 거의 일자리들을 굉장히 에워싸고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 가산 대림도 남쪽에 있어서 목동 아파트 주변에 있는 양질의 일자리 지역으로 조금 돈이 있으신 분들이 살기는 굉장히 좋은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남에 물론 훨씬 더 부자들이 많이 사시고 뭐 이런 기업체들 뭐 운영하시는 분들, 씨이오분들 많이 사시긴 하지만 목동에도 의외로 많이 사세요. 예, 그런 부분들은 아마 향후에 그런 가치들을 누리기 위한 이제 조합원 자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시는 분들도 있다는 것들이고요. 예, 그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요 오 호선 라인이 메인이어 가지고요. 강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에 그 발산역부터 화곡역까지가 이제 메인 주거 지역이었었는데, 지금 저기 여기 구 호선이 살짝 스쳐간 지나간단 말이에요. 신목동역이 일 단지 바로 위쪽에 있어갖고 양천구는 이제 구 호선에 대한 큰 이제 메리트를 느낄 수 없는 지역이었었는데, 지금 목동선이라 그래서 신월동부터 지나가서 여기 이제 그 양천구를 관통해서 목동 아파트를 지나서 이제 이렇게 구 호선과 붙는 경전철이 일단은 추진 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착공을 하지 않았는데 그게 된다라고 하면은 오 호선 뭐 하고 구 호선까지 다 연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도 한번 미래 가치 측면에서 한번 검토해 볼 필요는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고요. 어, 목동은 일단 가장 중요한 건 학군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요 벨트인데요. 그러니까 요, 요, 요 벨트요. 요 벨트가 뭐냐면요. 주상복합 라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긴 다 주거 이 종 아니면 삼 종인데 여기는 상업지역이에요. 그래서 여기만 주상복합이 들어가 있고 요 주상복합들의 다 저층은 거의 다 학원가입니다. 그래서 오목교역부터 목동역 사이가 학원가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는 여기 학원가가 별로 없었어요. 그 동네 보습학원이 있었는데 제가 대학 간 다음에 구십 년대부터 본격적으로 학원가가 개발됐는데 그 이후로는 여기 이 라인이 다 학원가죠. 그러니까 워낙 크다 보니까 이 목동에 있는 학생들만 커버하는 것들이 아니라 한번 지도 축소해 보면요. 여기 지금 양천구, 강서구, 영등포구, 구로, 광명, 심지어 동작구, 부천, 부평, 계양, 마포, 뭐 일산, 김포 여기 다 일로 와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학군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다 커버하는 학원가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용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는지는 여러 가지 뭐 그 프롭테크 사이트들이 있는데 랜드북이라는 사이트가 일단은 요거 보긴 좋더라고요. 주거 지역인지 상업 지역인지. 아까 말씀드린 이 주상복합 지역이 다 빨간색이잖아요. 이게 상업지역이라는 얘기고요. 여긴 지금 이 종 아니면 삼 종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이런 것들. 삼 종이 당연히 더, 더 좋은 겁니다. 더 높이 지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어, 여기 파란색은 뭐냐면요. 이거 준주거죠. 양평동, 그다음에 당산동. 어, 그래서 여기도 아직 좀 개발, 이런 것들이 없어지게 되면 개발 기회, 기회, 기회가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양천구는 주거지역 위주고, 영등포는 지금 업무시설 위주인데, 업무시설이 주거지역으로 바뀌는 순간 여기도 한번 업그레이드 될, 어, 이제 좀 그런 기회가 남아있는 것들이고요. 어, 이런 이제 주거지역이 많은 지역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상업지역으로 바뀔 때, 예, 그런 것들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될 지역 수가 있는, 기회가 있는, 그래서 양쪽 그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목동, 신정동, 신월동이 되게 포인트이긴 한데, 지금 목동하고 신정동은 일단은 한번 업그레이드 될 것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요. 목동은 지금 재건축 준비하고 있고, 신정동은 이미 신정 뉴타운 개발한 걸로 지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은 좀 이렇게 좀 업그레이드 타이밍이 왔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 것들입니다. 여기 서울 제물포 터널 이천이십 년 예정은 지금 공사하고 있는데요. 화곡동하고 신정동 사이에 요 경인고속도로를 지중화해요. 그래서 이제 요 부분들이 굉장히 칙칙하고 땅값이 싼 지역들이었는데 이게 지중화되게 되면 위에 이제 도보로 걸어 다닐 수 있는 공원이 될 수도 있는 지역들이잖아요. 요 라인들의 변화들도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목동, 신정동, 양천동은 예, 이거 좀 한 단위씩 다 까, 까보면 더 재밌을 텐데. <laughs> 학교들도 있고요. 그건 제가 한번 이 학군 특집으로 한번 해서 한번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여기는 그럴 가치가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은 새 아파트가 들어오는 지역들 꼭 눈여겨보시고요. 지금 새 아파트는 여기 신정 뉴타운이 대규모로 좀 들어오고 있다는 것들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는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 목동 아파트 단지들이 어떻게 개발될 것인가. 혹시 주민님들 같은 경우는요, 어, 서울시나 이쪽 국토교통부에 좀 민원을 많이 넣어주, 넣어주셔서 원활하게 좀 해달라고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걸 제 생각에도 열네 개 단지가 한꺼번에 가는 것들은 이건 되게 좀 소모전인 것 같아요. 불필요한 작업인 것 같고요. 워낙 단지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좀 이게 좀 쪼개서 가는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인기 있는 단지들 한번 정리해보고 마칠까요? 목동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제일 인기 있는 단지가, 어, 평당가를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칠 단지, 예, 제일 비싼 단지고요. 그 다음에 오 단지, 굉장히 제일 크죠. 예, 뭐 이렇게 경인고속도로 지중화되면 제일 혜택이 많아서 이 목동, 목동 종합운동장을 걸어서 갈 수 있는, 예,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 단지, 이 단지, 일 단지 이런 지역들이 좀 가격이 세죠. 칠 단지 같은 경우는 오천이 넘었잖아요. <laughs> 제가 이 단지만 보면 참, 예, 재밌는데, 저희 아버지가 저희 이제 팔십 년도 초반에, 어, 중개인을 하셨었어요. 그러니까 공인중개사 생기기 전에. 그때 이제 저희 <laughs> 이제 큰형이 이제 결혼할 때쯤 돼서 이제 집을 하나 사주시려고 하셨었는데, 어, 그 당시 돈으로 이제 한 채에 삼천만 원짜리 집을 사주셨거든요. 어, 그때 목동 칠 단지가 삼천만 원이었었고요. 어디 사주셨냐면요, 고강동을 사주셨답니다. 이 고강동 집은 지금도 시세가 거의 안 변했고요. 여긴 지금 평당 <laughs> 오천이 됐습니다. <laughs> 예, 아, 이거 뭐 이제 뭐 허탈하죠. 왜냐면 이 칠 단지가 그때 미분양이 나가지고요. 어, 저희 동네에 이제 그 튼튼 유치원이라고 이제 그 원장님이 사셨는데 그분이 다섯 채를 사셨대. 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줍줍하신 거죠, 그냥. 근데 지금 그때 한 채 삼천만 원인데 지금 한 평에 오천만 원이니까 뭐, 예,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예, 중개인을 한다고 해서 다 부동산을 아는 것은 아니구나. 예, 저희 아버님을 보고 좀 알았고요. 어, 아, 목동 다음에 신정동도 이제 목동 아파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여기 또 평당가로 보게 되면요, 십이 단지, 십사 단지, 구 단지 순이고요. 어, 목동 파크자이가 지금 삼천오백으로 많이 올라왔죠. 이게 이천오백만 원에 분양한 거거든요. 이것도 일부 미계약분이 나와갖고 줍줍을 하셨습니다. 제가 이제 존경하는 형님 한 분도 이거 제 강의 듣고 가다가 가셔가지고 제가 줍줍 나왔다 그러니까 가셔가지고 계약하셨던 그런 사례도 있긴 했는데, 어, 목동 파크자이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여기 있고요. 새 아파트라는 것들. 그래서 아무튼 여긴 지금 삼천만 원대인데 이, 이 목동이나 신정동에 있는 목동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지금 오천, 육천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강남 가격을 계속 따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입지가 좋다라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입지가 좀 떨어지긴 하지만 이 신월동이라든지 신정동에 있는 새 단지들, 특히 뉴타운 같은 경우는 너무 좋다. 예, 그 말씀까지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